여러분들이 대공황이 발생하면 대공황의 논리를 좀 알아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대공황. 쓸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그냥 이해만 하면 돼요. 이 대공황이 어떻게 발발했냐면 그때 당시에 증권거래소가 하나 망해요. 근데 이 증권거래소가 망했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면 좀 이해가 안 돼. 지금 현대사회로 따지면. 뭐가 망했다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큰 은행이 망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은행이 국민은행이잖아요. 국민은행이 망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걸 좀 알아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은행에다가 예적금을 든 사람이 더 많겠어요? 아니면 은행에서 대출을 받는 사람이 더 많겠어요? 여러분 잘못 알고 있대. 은행은 어떤 데가 은행이냐면 사람들이 돈을 맡겨. 예적금. 이렇게 맡기잖아요. 그럼 이 돈을 일부를 남겨놔요. 왜냐하면 이 예적금을 든 사람들이 찾으러 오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항상 지불 준비율이라고 해가지고 일부를 남겨놓습니다. 그리고 이 나머지 돈으로, 그러니까 예적금이 있다면 이 중에 한 10%는 지불 준비율로 남겨놓고 이 90%를 가지고 뭐 하는 거야? 대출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적금 한 든 사람들에게는 이자 몇 퍼센트 주고 2% 주고, 그리고 이 돈으로 여기 대출을 하러 온 사람들에게는 이자 8% 받고 이러는 거야. 그럼 마진이 얼마 생기는 거야? 6% 생기는 거야. 이걸로 살아가는 애들이 은행 사람들이에요. 물론 꼭 대출만 해주는 건 아니죠. 이걸로 자기들이, 여러분들 은행 같은 경우도 부동산 투기 많이 합니다. 땅을 사가지고 몇 배로 튀기고, 또 주식을 사가지고 또 몇 배로 튀기고 이렇게 이제 하는 거예요. 그러나 어찌됐건 이제 주가 대출이잖아요, 은행에서. 그러니까 결국 이런 90%를 가지고 대출이라든지 투자라든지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수익을 창출해 나가는 게 이제 은행인 거예요. 근데 어찌됐건 은행이 망했다는 거야. 은행이 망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 여기다가 예적금을 든 사람들은 돈 한 푼도 못 찾게 되는 거야. 이런 경험을 우리가 한번 해봤잖아요. 우리나라가 몇 년 전에 부산저축은행 사태가 있었잖아요. 부산저축은행에다 돈을 맡긴 사람들이 부산저축은행이 망해버리기 때문에 한 푼도 못 받게 되는 거야. 물론 이제 우리나라 법률이 있습니다. 예금자 보호법이 있어가지고 5천만 원까지만 보호를 해주고 나머지는 이제 날아가 버린 거예요. 근데 이때는 그런 법률도 없었던 거야. 그러니까 은행이 망해버리면 국민들 대다수가 뭐가 줄어드냐면 국민 자산이 줄어들어요. 자산이 여러분이 재산이라고 생각하면 돼. 이명훈도 국민은행에다가 돈을, 여러분 부모님도 다 은행에다 돈 맡겨놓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머니 아버지한테 한번 가서 물어봐. 엄마 정확하게 말해봐. 우리 집 돈 얼마나 있어? 이렇게 물어봐. 그럼 이제 엄마가 이야기하겠지. 야, 뭐 우리 집에 돈이 얼마 있겠냐. 그냥 엄마 아빠 살고 있는 이 아파트 뭐 지금 시세로 보니까 한 10억 하더라. 이거 하고, 그리고 뭐 아빠가 뭐 주식 투자한다고 해가지고 뭐 한 5천만 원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또 미래를 대비해가지고 연금보험 같은 거 들어오는 거, 이게 보험이 저축입니다. 전부 다. 연금보험 이런 거 다 계산해 보면 한 1억 정도 되더라. 그리고 아빠 호주머니에는 돈 얼마 있는 거야? 한 10만 원 있어. 엄마 호주머니에 한 5만 원 있고 이런 식이잖아요. 그리고 나머지 돈은 다 어디에 들어가 있는 거야? 여기 들어가 있는 거지. 여기.
물론 이제 이게 있는 부모님들, 여러분들 부모님은 이제 경제활동을 상당히 많이 하고 이제 후반기니까 이제 경제활동 측면에서는 후반기를 띄고 있는 종이니까 이런 게 좀 있겠죠. 청년계층은 이제 다 아예 이것도 없고 다 없는 거지만 자관 이렇게 돼 있겠지. 근데 이게 날아가 버렸다는 거야. 선생님, 저는 국민은행에다 저축 안 했는데요. 그래도 날아가요. 왜냐하면 하나의 은행이 망하게 되면 서로 은행 간의 거래가 엄청 빌벌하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옆에 <laughs> 은행도 다 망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국민 자산이 전체적으로 줄어드는 거야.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사람들이 돈이 없기 때문에 은행에 돈이 날아가 버렸기 때문에 소비가 저하되는 거지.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이명훈이가 지금 10억짜리 아파트 하나 가지고 있고 은행에다가 한 3억 정도 이렇게 있고 이렇게 해보세요. 근데 이게 없어져 버렸다. 그러면 내 와이프한테 당장 뭐라 그러겠어요? 돈 좀 아껴 쓰자 이렇게 하겠지. 큰일 났다. 우리 허리 졸라매야 돼. 이렇게 하겠죠. 그리고 당장 뭐 내 딸에게 뭐 사주겠다고 약속했던 것도 아빠가 좀 기다려보자. 나중에 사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결국은 소비가 극도로 줄어드는 거예요. 소비가 줄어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생산이 줄어들어요. 왜 소비가 줄면 생산이 줄어들겠어? 사람들이 물건을 사지 않으니까 물건을 만들어 내봤자 어떻게 되는 거야? 안 팔려. 재고만 쌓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산이 줄어듭니다. 그럼 생산이 줄어들면 또 어떻게 되겠어요? 고용률이 줄어들어요. 왜? 예를 들자면 이런 거야. 텔레비전 10대 만들 때, 아니, 자동차 100대 만들 때 노동자 100명이 필요했다면 이제는 자동차 100대 만들 필요가 없어요. 안 팔리니까. 그럼 자동차 50대밖에 안 만들어. 그럼 노동자 몇 명 필요한 거야? 50명 필요한 거야. 그럼 50명은 나가라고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재산이 줄어들어 가지고 소비가 줄어드는 사람도 있는데 이제 뭐야? 노동자에서 실업자로 전락돼 가지고 이 사람들도 소비를 줄여버립니다. 그럼 더 소비가 줄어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럼 더 생산을 줄여야 되는 거고, 그럼 더 고용률이 저하되는 거고, 이 상태로 갔던 거예요. 이때 당시에 대공황이라는 게 아주 난리가 난 거죠. 여기 지금 신종 코로나가 이래요. 신종 코로나가. 그러니까 전 세계가 뭘 해버리는 거야? 돈을 풀어버리는 거야. 막 돈 줘버립니다. 야, 공짜로 줄게. 한 사람당 25만 원씩 해가지고 4인 가족 100만 원 이렇게 막 던져줘 버리는 게 이게 그 사람들을 위한 것이기보다는 뭐도 있는 거야. 이거 생산 유지하려고 그러는 거야. 돈 없으면 사람들은 소비 안 해버리면, 소비 안 하면 생산 줄어들고, 생산 줄어들면 실업자들은 엄청나게 늘어나고, 지금 이제 제일 먼저 무너지는 게 뭐예요? 신종 코로나에서는 자영업자들이 제일 먼저 무너지는 거고, 이게 자영업자들이 무너지면 이 자영업자들이 애들이 소비를 했을 거 아니야. 자기들이 돈 벌어가지고 이것도 사고 저것도 사고. 근데 이게 이제 안 사져요. 안 사지면 이제 기업도 무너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걸 미연에 방지할 목적으로 계속 돈 뿌려. 지금 문재인 정부 돈 엄청나게 뿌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문재인 정부의 진보주의적인 정책 성향도 있지만 이게 보수 정권이 들어서도 돈 뿌릴 수밖에 없어. 지금 상황에서는. 특히 미국 같은 경우는 막 엄청나게 뿌려대 버리잖아요, 돈을. 또 유럽 같은 경우도 엄청나게 뿌려대는 거죠. 이게 지금 대공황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게 또 이제 고용률이 더 좋아되면 더 소비 저하, 더 많은 생산 저하, 더 많은 고용률 저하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엄청난 문제를 야기했던 거야. 그래서 실업률이 막 30%, 40% 모든 사람들이 길거리에 거지처럼 이렇게 앉아있고 막 이런 시대가, 이게 영화로 보면 찰리 채플린 영화가 그때 시대 영화야. 여러분들이 무성 영화, 찰리 채플린 영화. 선생님이 옛날에 대학 다닐 때 영화 동아리, 정확하게 사진 동아리인데 거기에 영화 사진 동아리여가지고 그런 고전 영화 같은 거 많이 봤는데 여러분들 좀 보셨나요? 거기 보면 찰리 채플린 무성 영화 보면 다 그때 시대를 배경으로 해서 막 실업자들이 길거리에 막 난자하고, 그리고 또 거기에 또 전쟁이 터져가지고 막 폭탄을 떨어뜨리고, 찰리 채플린은 그래도 막 지팡이 돌리면서 이렇게 거리를 돌아다니고 배회하고 막 이런 모습들이 쭉 나오죠. 아주 암울한 시기죠. 근데 이때 당시에 누가 나온지를 알아야 돼. 바로 케인즈가 나오는 거예요. 이 케인즈의 경제학이 이제 이때 나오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케인즈의 경제학을 우리가 뭐라고 표현하냐면 수요중시 경제학이라 그래요. 지금 봐보세요. 소비가 수요잖아. 수요가 줄어들어서 결국 뭐가 돼버린 거야? 이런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뭘 촉진하자는 거야? 수요를 촉진하자는 거예요. 근데 국민들은 돈이 없으니까 수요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자? 여기는 케인즈로는 대규모 공사를 이야기합니다. 국가가 대규모 공사를 벌리자는 거예요. 이 대규모 공사는 바로 뭘 촉진하는 거냐면 정부 소비예요. 정부 소비. 여러분들 정부 소비라고 이해해 두시면 돼요. 정부가 소비하겠다는 거야. 대규모 공사를 벌리면 어떻게 해야 돼? 사람을 소비하잖아. 일자리가 만들어지고 인건비를 줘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중장비를 소비하게 되고, 그 다음에 건축 자재를 소비하게 되고 막 이렇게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대규모 공사를 벌립니다. 대규모 공사를 벌리면 먼저 뭐가 꿈틀거리냐면 고용률이 꿈틀거리기 시작합니다. 고용률이 증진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 이때 당시에 미국의 대규모 공사는 엄청 큰 겁니다. 테네시강 개발공사, 금문교 건설 등등등등의 엄청난 공사를 벌리는데 그 공사가 다 막 10만짜리, 일자리가 10만짜리 생기고 막 20만짜리 생기고 이런 공사예요. 엄청난 대규모 공사를 벌리는 거예요. 일자리를 만들기 위해서. 그러면 고용률이 증진되죠. 그럼 이 사람들이 실업자에서 뭐로 바뀌어요? 노동자로 바뀌어. 10만 명, 20만 명의 일자리가 생기기 때문에. 그럼 이 사람들이 처음에는 소비를 잘 안 합니다. 그러나 조금 이제 월급을 한 3개월, 4개월 받게 되면 이제 외식부터 하기 시작하는 거야.
밖에 가족들하고 같이 밖에 나가서 밥을 먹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소비가 촉진된 거야. 그 돈이 어디로 가는 거야? 바로 식당 주인 돈으로 가는 거잖아요. 일부가. 그럼 그 식당 주인이 예전에는 5팀이 와서 저녁을 먹었는데 이제 10팀이 와서 저녁 먹네? 그럼 밥그릇도 사야 될 거고 전기밥솥도 하나 더 사야 될 거고 막 이런 식이 되잖아요. 그러면서 소비가 쭉쭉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고용률이 증진되면 소비 촉진을 가져오는 거예요. 소비가 촉진돼서 예전에 밥그릇이 10개가 팔렸다면 이제 100개가 팔리는 거예요. 밥그릇 10개 팔릴 때 노동자 10명 필요했다면 밥그릇 100개 생산하려면 노동자 100명 필요한 거야. 그러니까 소비가 촉진되면 생산을 촉진하게 되고 생산을 촉진하게 되면 다시 고용률 증진을 가져오고, 예. 이 고용률이 증진되면 다시 뭘 가져오는 거야? 소비를 촉진하게 되고 다시 <laughs> 소비가 촉진되면 이 식으로 이제 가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먼저 여러분들이 뭘 알아두셔야 되냐면 이러려면 이 대규모 공사, 정부가 이렇게 소비를 하려면 뭐가 필요해? 돈이 필요하잖아. 그럼 이 돈을 어디서 구할 것이냐예요. 이 돈을 여러분들이 조폐공사에다 전화해가지고 돈 찍어라 해가지고 찍어버려가지고 막 뿌려버리면 큰일 납니다. 인플레이션이 엄청나게 커져버려요. 그러니까 이때 국가는 뭘 하냐면 국공채를 발행해요. 여러분들이 이걸 좀 알고 있어야 돼. 국공채를 발행해서 대규모 공사를 벌리는 거야. 국공채는 국가가 뭐 하는 거예요? 돈 빌리는 게 국공채야. 국공채는 종이 쪼가리 하나입니다. 옛날로 따지면 지금은 이제 여러분이 종이 쪼가리도 없어요. 지금은 여러분들 인터넷으로 그냥 이렇게 거래가 이루어지지만 옛날에는 다 뭐겠어요? 종이 쪼가리인 거야. 종이 쪼가리. 그래서 거기에 보면 막 10년몰, 20년몰, 30년몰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10년몰은 10년 후에 갚아주겠다 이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국공채는 뭐라고 똑같냐면 약소금하고 똑같은 거야. 약소금으로 이렇게 해서 뭐 하는 거야? 이 채권은 10년 후에 소멸됩니다야. 그러니까 10년 후에 정부가 사가지고 갚아주겠습니다. 10년몰, 20년몰, 30년몰 뭐 이렇게 이제 있는 건데 미국의 국채는 대부분 10년몰이 가장 좋은 거, 가장 일반적인 형태고 우리나라는 이제 3년몰이 가장 일반적인 형태인데 어찌됐건 돈 빌리는 거야. 국가가 종이 쪼가리, 채권 종이 쪼가리 하나 주고 돈 이렇게 받아내는 거예요. 근데 이때 당시에 국민들은 이걸 사겠어요, 안 사겠어요? 무조건 살 수밖에 없는 거야. 지금 이명훈이가 돈이 있다고 봅시다. 아파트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돈이 5억이 있습니다. 이 5억을 은행에다 넘길 수 있어요, 없어요? 이 시대에는. 은행이 망하는데? 은행에다 예적금 못 넣어요. 은행이 망하고 있는 중이니까. 그러니까 여기는 예금 적금 못 하는 거야. 그 다음에 이때는 물건 사면 돼요, 안 돼요? 물건 사면 될까, 안 될까? 돈 5억 있으니까 물건 사버리자. 안 돼. 왜 물건을 사면 안 돼요, 이때는? 가격이 계속 떨어지니까. 오늘 내가 3억 3천만 원짜리 자동차 사잖아요?
그러면 내일 되면 그 3천만 원 자동차가 안 팔려가지고 기업에서 2,800만 원에 팔고 있어요. 한 일주일 지나면 이게 2,500만 원에 팔고 있습니다. 좀 더 일주일 지나면 안 팔리고 있으니까 계속 가격이 인하되고 있는 중이에요. 이렇게 떨어지는 칼날은 잡으면 절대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파트가 떨어질 것이라고 기대하면 여러분들이 지금 아파트 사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내년에 사면 더 쌀 거야. 내후년에 사면 더 쌀 거야. 그럴 때 잡으면 돼? 안 돼? 안 잡아야 돼. 이럴 때는. 언제 이게 떨어지고 있을 때 왜 잡습니까? 그러니까 결국 이때 당시에는 기본적으로 물건이 안 팔려가지고 계속 가격이 인하되고 있기 때문에 물건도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 이때는 뭘 하면 돼? 주식 투자하면 돼요? 안 돼요? 아, 기업이 물건이 안 팔려가지고 지금 생산이 안 되고 그럼 이 기업이 도산되고 있는 판인데 주식 사면 어떻게 돼? 돈 날리는 거야. 주식도 안 돼. 그럼 돈을 어떻게 해야 돼? 이때 뭐 사야 되죠? 선생님 늘 이야기하는데 이때 뭐 사야 돼? 금 사야 돼. 금. 이거 사는 거야 사람들이. 금값이 하늘 높이. 근데 이때 되면 서로가 금을 찾기 때문에 어떻게 되겠어? 금값이 하늘 높이 올라가 버립니다. 금도 못 사요. 너무 금값이 올라가 버리니까 이때는. 사람들이 돈은 화폐잖아. 화폐는 종이 쪼가리잖아요. 종이 쪼가리보다 뭘 가지고 있는 게 좋은 거야? 실물 자산을 가지고 있는 게 좋은 거야. 이럴 때는. 금을 가지고 있는 게 좋은 거야. 왜? 종이 쪼가리는 물건하고 교환할 때 가치가 떨어져 버리니까 뭐 돈이 너무 많이 있게 되면. 그러니까 이게 결국 금을 사게 되는데 금값이 너무 금도 못 삽니다. 그럼 결국 이 5억을 어떻게 해야 돼요? 5억을 이불 속에 넣어놓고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런데 이때 국가가 돈 빌려주세요 하고 나오는 게 국공채예요. 그럼 국가가 돈 빌려주세요 하면 빌려줄 필요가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있는 거야. 왜? 여기가 가장 안전한 곳이거든. 국가는 망하지 않는 이상 반드시 갚아주거든요. 국가처럼 신용도가 높은 데는 없어요. 삼성전자가 국가보다 신용도가 높겠어요, 안 높겠어요? 낮아요. 삼성전자도 언제 무너져 버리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나 국가는 전쟁을 통해 가지고 국가가 소멸되지 않는 이상 안 망하거든. 근데 전쟁의 위험성에 처해 있는 국가들이 그렇게 많아요, 적어요? 별로 없어요. 남한은 전쟁의 위험성이 커도요. 어찌됐건 남한이 승리하게 되면, 북한하고 싸워가지고 남한이 승리하게 되면 당연히 국공채 발행하면 갚아주겠어요, 안 갚아주겠어요? 당연히 갚아줍니다. 국가가 존속하는 한 무조건 돈은 갚아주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가장 안전한 데가 여기야. 국공채야. 그러면 국가가 이때 국가에게 돈 빌려주세요. 국가는 나중에 세금 받아가지고 갚아줄게요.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다 여기에 몰려요. 경제 위기 상태에서는 주식 투자 안 합니다. 전부 다 어디에 투자해? 채권 투자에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 그러니까 이게 이 국공채라는 게 국가가 발행하는 주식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리고 국가는 기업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주식이라고 하지 않을 뿐이지 기본적으로 국가가 약속어음을 발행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이 정책을 폈던 대통령이 누구예요? 이게 루즈벨트 대통령.
이 정책을 우리가 뭐라고 표현해? 루즈벨트가 뉴딜 정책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야. 지금 문재인 정부가 뭐 하고 있어요? 그린 뉴딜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이거예요, 이거. 루즈벨트가 했던 뉴딜 정책을 우리도 하겠다 이런 의미예요. 다만 우리는 어디에다 하겠다? 바로 그린. 그래서 뭐다? 그냥 굴뚝 이런 산업 말고 바로 환경 친화적인 사업에다가 하겠다 해가지고 풍력발전, 또 인터넷 사업, 그 다음에 전기자동차, 배터리 이 사업에다 이제 투자하겠다 이런 식이지. 예, 똑같은 거 아니에요? 루즈벨트의 그린 정책, 뉴딜 정책을 그대로. 여러분 루즈벨트 대통령 알죠? 미국에서 가장 존경받는 대통령 중에 하나고, 미국의 대통령이 뭐 지금 엄청나게 많이 나왔죠. 지금 아마 트럼프가 50 몇 대가 이럴 건데, 예, 역대 대통령 인기 순위 5위 안에 항상 들어가는 사람이 루즈벨트야. 그럼 뭐 링컨도 들어가고 워싱턴도 들어가고 이러는데 그 5명 안에 들어가는 사람이 이제 루즈벨트예요. 인기 투표 하면은, 역대 대통령 인기 투표 하면은 그렇지. 이 사람이 이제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는 사람 뭐야? 소아마비잖아요. 그래서 휠체어, 영화 보면 휠체어 타고 나타나는 대통령이 바로 이제 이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근데 이 사람 일기를 봐보면, 일대기를 봐보면 이 사람이 젊었을 때는 또 소아마비가 아니더라고요. 나이가 좀 이제 청년으로 이렇게 크고 나서 이제 다리에 힘이 빠지면서 이제 소아마비가 되고, 그리고 이 사람이 소아마비여가지고 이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서 소아마비 연구재단이 만들어져요. 그래서 이제 소아마비를 극복할 수 있는 약이 개발되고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대사회에서는 이제 소아마비 없잖아요. 전부 다 예방접종 몇 번만 맞으면 이제 이게 문제가 안 되게끔 이렇게. 그러니까 사람 인류라는 게 대단하죠. 뭐 필요하다면 언제든지 연구를 통해 가지고 시간이 좀 걸릴 뿐이지만, 예, 그걸 극복할 수 있는 약이 개발되고 이렇게 하고 있는 거 보니까 대단한 거죠. 근데 자꾸만 루즈벨트 대통령의 뉴딜 정책이 바로 이 케인즈 이론을 적용한 겁니다. 이 케인즈 이론을 우리가 수요 중시 경제학이라 그래요. 뭐 한 거예요? 민간이 수요를 하지 않으니까 정부가 대신 수요를 해서 경제 활성화를 가져온 거죠. 그래서 이걸 또 다른 말로 우리가 뭐라고 표현하냐면 총수요 관리 정책. 그 다음에 또 이거를 유효수요 이론 이렇게도 이야기합니다. 지금 선생님은 이 대공황을 설명을 했던 거죠. 근데 대공황의 극복 방안까지도 우리가 같이 논의를 했습니다.